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행동은 우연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중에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지? 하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면서 아이고 내 사실 이렇게 하려고 안 한 건데 이렇게 됐구만, 이렇게 말씀해 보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행동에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을 향해서 내려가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항상 다니시던 요단강 곁의 길로 가지 아니하시고 사마리아를 통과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그리고 그에게 사마리아를 통과할 필요가 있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마리아로 지나가셔야 하시겠는지라, 그 말씀이 거기로 지나가셔야 할 필요가 있어서 지나가셨다는 말씀입니다. 우연히 사마리아로 지나가신 거 아닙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대인들의 관습입니다. 예루살렘과 갈릴리 사이에 사마리아가 있었어요. 지금 거의 웨스트뱅크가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사마리아는 옛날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저 위에 갈릴리에 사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왕래할 때에는 사마리아로 다니지 않았습니다. 좀 먼 길이지만은 요단강 쪽으로 나가서 다시 서쪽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을 택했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는 수백 년 된 갈등이 있었습니다. 주전 722년에 북왕국의 아수르 왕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했습니다. 그때 아수르 왕은 주변에 있는 다섯 나라에서 민족들 중에 똑똑한 사람을 끌어다가 사마리아에 이주시켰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서도 똑똑한 사람들은 다른 나라로 이주시켰습니다. 민족혼을 말살시키기 위해서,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사마리아 사람들을 야곱의 후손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북왕국 이스라엘은 야곱의 12 아들들 가운데 10아들, 10지파가 뭉쳐서 된 나라입니다. 아래쪽에는 베냐민과 유다 지파밖에 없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저 사마리아 사람들 야곱의 후손들이 아니야. 피가 섞였어. 종교적으로 혼합주의에 빠졌어. 우상하고 하나님을 같이 섬겨. 거래하지 않았습니다. 왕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거기를 지나가셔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사마리아에서 꼭 만나야 될 여인이 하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남편을 다섯 갈아치우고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여인입니다. 이 여섯 번째 사는 남자도 마음에 차지 않아서 또 갈아치우려고 생각하던 참입니다. 예수님은 이 두 가지 필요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고, 그리고 이 여인을 찾아서 여인에게 생명의 영원한 생수, 생명의 물을 주시기 위해서 거기를 지나가셔야만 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만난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일부러 찾아가서 만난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까탈스럽고 가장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인 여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낮 12시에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 홀로 앉으셔서 제자들은 점심사로 동네에 내려가고 예수님 혼자 앉으셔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 여인을. 얼마 후에 여인이 물동이를 이고 물을 길러 왔습니다. 물을 길고 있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물을 좀 달라고. 그러자 이 여인이 획 하고 돌아보더니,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하고 쏘아붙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천천히 대답하셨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너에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산 물을, 리빙 워터, 산 물을 주었으리라. 여인이 비웃는 투로 말했습니다. 아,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어요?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커요? 예수님께서 담담히 대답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의 대답이 끝나기도 전에 여인이 톡 쏘아 붙입니다. 비록 주여라고 부르긴 했지만 그녀의 말 속에는 가시가 돋쳐 있습니다. 주여, 그런 말을 내게도 좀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 좀 길러오지 않게 좀 해주세요.
이 대화 가운데 세 번 덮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목마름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목마름을 밖으로 들추어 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목마른 한 여인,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자기가 목마르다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생수를 주실 필요가 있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자기가 목마르다는 사실을 전혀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녀의 목마름을 한 번 더 밖으로 드러내셨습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흔히 학교에서 아이들이 벌받을 행동을 하면 선생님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서 부모님 모시고 와. 예수님의 말씀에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너하고는 더 이상 얘기가 안 되겠구나. 가서 네 남편 불러오너라. 이런 의미입니다. 여인이 재빨리 대답했습니다. 나 남편 없어요. 달리 대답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 엉뚱하게 물 얘기하다가 남편 데려오라고 그러세요? 참 정신없는 양반 처음 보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심중을 찔리시니까 나 남편 없어요. 그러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물러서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날이 몹시 가물었습니다. 가뭄이 계속됐습니다. 우물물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다 우물을 팠습니다. 옛 우물을 버리고 새 우물을 팠습니다. 처음에는 물이 제법 고이더니 몇 달 지나고 나니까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른 곳에 또 우물을 팠습니다. 역시 몇 달 지나고 나니 말랐습니다. 그렇게 모두 5개의 우물을 팠지만 모두 헛수고였습니다. 이번에는 더 깊이 팠습니다. 갑절이나 깊이 팠습니다. 그런데 아예 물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메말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이런 것입니다. 여인아, 이래도 목마르다고 시인하지 않겠니? 내 인생이 목마르지 않니? 우리 얘기 좀 하자. 인생에 목말라서 남편 다섯 갈아치우고 여섯 번째 남자하고 살면서도 어느 날 또 갈아치울 줄 모르는 이미 마음에 결정한 그 여인, 앞으로도 몇 명의 남편을 더 두고 살아야 될지 모르는 여인, 파도 파도 물이 안 나오고 메마르고 갈증은 더 심해지고, 하나님이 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에게 말씀하십니다. 좀 찾아가 봐라. 너무 고통당하고 있다. 좀 찾아가 봐라. 남편 다섯 갈아치운 거 쉬운 일입니까? 그때서야 여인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정했습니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여인은 생각보다 강하고 단단했습니다. 자기의 치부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몇 마디 종교적인 주제로 대화의 초점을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을 놓아주지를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인은 야곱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여호수아 시대로 거슬러 이 우물이요, 야곱이 판 우물이라고. 야곱이 아시겠어요? 야곱이요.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당신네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면서 어느 게 맞아요? 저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 상고 쪽으로 올라가서 야곱의 이야기를 하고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니야, 지금 여기 얘기 좀 하자. 네 얘기 좀 하자. 네가 당하고 있는 고통 얘기 좀 하자. 너의 목마름 얘기 좀 하자. 마음 열지 않겠니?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겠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예배에 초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초청장을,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초청장을 그 여인의 손에 들려주었습니다. 근데 그 여인은 그 초청장 쳐다보지도 않고 말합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겠죠. 만일 그가 오시면. 많은 사람들이 언제나 삶의 진지한 문제를 생각하기 전에 if, 만일 하고 간접으로, 직접이 아니라 간접형으로 돌아섭니다. 만일 그분이 오시면 잘 되겠죠, 뭐. 그 다음 순간 이 여인은 자기의 귀를 의심할 만한 말을 듣습니다. 지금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다. 그 순간 어떤 초자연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거 아닙니다. 벼락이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산에서 바위가 굴러내려온 것도 아닙니다. 갑자기 야곱의 우물이 솟아올라서 밖으로 흘러나온 것도 아닙니다. 그건 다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초자연적인 현상이, 초자연적인 사건이 이 여인의 가슴 속에, 영혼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까지 드르륵 드르륵 돌던 톱니바퀴가 갑자기 맞물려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무겁게 짓누르고 있던 먹장구름이 갑자기 뒤로 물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모든 시끄러운 소음이 갑자기 끊어지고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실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목마른지 깨달아졌습니다. 왜 내가 남편을 그렇게 많이 갈아치웠는가? 자기 속의 목마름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추한 죄인이며 얼마나 고집세며 교만하며 얼마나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갔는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여인은 물동이를 놓고 동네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리 와봐요. 전부 좀 나 좀 봐. 내가 행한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세요. 그리스도 아닙니까? 여호수아는 기가 막혔습니다. 아이성을 치러 올라갔던 3,000명의 군사들 중에 36명이 죽고 나머지는 겨우 도망쳐 왔다는 말을 듣는 순간 여호수아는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흙먼지를 자기 머리에 뒤집어 쓰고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해가 질 때까지 엎드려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은 두려움에 녹아내려서 물처럼 흘렀습니다. 엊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함성에 여리고가 무너졌는데 오늘은 그 여리고의 몇 분지 몇십 분의 일도 안 되는 조그마한 성 아이성 사람들의 함성 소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졌습니다. 여호수아는 해질 무렵에 정신을 가다듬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물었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 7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난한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나이까?
여호수아는 그때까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36명 전사하고 쫓겨왔다는 얘기만 들었죠. 차라리 요단강을 건너오지 말고 좀 비좁더라도 모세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던 요단강 저 동편의 땅에 그냥 머무를 걸, 길갈로 넘어오지 말 걸. 이제 가나안 본토인들이 벌떼처럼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할 터인데, 그때 주님, 주님의 위대하신 이름, 크신 이름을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두려움이란 이런 것입니다. 겨우 36명이 죽었는데 백성들이 다 죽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그게 두려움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리라. 너희 중에 누군가가 내 물건을 도적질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 함성으로 무너질 때에 여리고성 안에 있는 것 모두 다 불태우고 불태우고 은과 금은 내게로 돌려라 말씀하셨는데 누군가 내가 훔쳐갔다. 아간이었습니다. 아간. 바벨론제 외투 한 벌과 은 두 덩어리 5파운드 정도와 금 한 덩어리 1.25파운드 정도 되는 거, 아주 숨기기 좋은 무게입니다. 크기입니다. 슬그머니 훔쳐다가 자기 천막 속에다 감추었습니다. 아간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결국 여호수아는 아간을 찾아내었고 아간의 자백을 받은 후에 그 자식들이 보는 앞에서 아간이 돌에 맞아 죽고 물건들이 다 불태워지고 그리고 돌무더기로 무덤이 쌓였습니다. 그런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과 동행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거 아간 한상 별로 크지도 않은 5파운드짜리 은이고 1.25파운드짜리 금덩어리, 그거 가지고 그러세요. 하나님, 천지와 만물이 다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이 금이 필요해서 그렇습니까? 은이 필요해서 그렇습니까? Made in Babylon 외투를 하나님 입으시려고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순종하는 백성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 어둡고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세상에서 빛이 될 백성들, 소금이 될 백성들 만드시는데 그 백성들이 벌써 자기들 내부적으로 부패하기 시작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 견디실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지혜로운 지도자였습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다는 소식을 듣고 여호수아는 다른 일 하지 않았습니다. 장로들을 모아가지고 전략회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너무 적게 보냈나 봐. 공격한 루트가 잘못됐는가 봐. 밤중에 갈 걸 잘못했나 봐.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군사들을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습니다. 해질녘까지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자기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께 먼저 물었습니다. 이 불쌍한 백성들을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그리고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이름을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참 말씀 많은 분입니다. 성경 전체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과 얘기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아이성에 패배하고 쫓겨나와서 모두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십니다. 우리 얘기 좀 하자. 우리 얘기 좀 하자, 여호수아야. 하나님의 초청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초청에 응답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간의 죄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동네로 뛰어가며 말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니냐. 우리가 기다리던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아니냐. 와서 보라. 그가 내게 말하였다. 내가 그동안 행한 모든 일들을 그가 내게 말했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그가 내게 말했다. 그가 내게 말했다. 내가 몰랐던 일을 내게 말해 주셨다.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던 걸 내게 말해 주셨다. 그가 내게 말했다. 그래서 내가 알게 되었다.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하며 살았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계시입니다. Revelation. 뒤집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보자기 꽁꽁 싸서 인생의 역사 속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이 구석에도 한 보자기 한 꾸러미 넣어놓고 저기도 꾸러미 넣어놓고.
펼쳐보지도 않습니다. 계시는 하나님께서 묶어있던 것을 펼쳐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계시가 그 여인에게 임했습니다. 목마르지? 왠 줄 아니? 너의 죄 때문이야. 너의 탐욕 때문이야. 너의 교만 때문이야. 남편 다섯 갈아치우고 여섯 번째 갈아치우려고 생각하면서도 해결되지 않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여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행한 일을 내게 말한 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계시가 임했습니다. 아간이 죄를 범했기 때문이다. 그가 내게 말하였다 해서 그는 이 세상의 어떤 사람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지혜로운 현자도 아닙니다. 정치가도 아닙니다. 스승도 아닙니다. 친구도 아닙니다. 부모도 아닙니다. 가족 친척도 아닙니다. 배우자도 아닙니다. 배우자 중에 누가 아내가 남편한테 얘기해서 남편이 그렇구만, 어렵습니다. 자기가 뭘 안다고 그래, 가만히 있지. 아내는 아내대로, 내가 당신보다 주먹은 약할지 모르지만 말은 세다. 내 말 들어. 그러나 부부 중에 누구도 안 듣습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얘기해 줄 수 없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우리의 모습을 얘기해 줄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게 말하였다. 그 순간에 창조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들의 고집과 교만과 디펜스 메커니즘, 방어 기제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벌거벗은 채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잘못 살아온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객관화시켜 줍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내면 세계를 보게 해 주십니다. 그때 비로소 회개가 시작됩니다. 회개는 어떤 특정한 사건을 두고 하나님 맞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하나님 맞아요. 눈에서 눈물이 흘러요.
가슴이 뜨거워져요. 하나님 맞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계시해서 보여주실 때, 여인에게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수아에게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인에게 그 일이 일어났더라면 그 여인은 계속해서 우물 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여호수아는 알지도 못하고 가서 백전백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좌절하게 되고 부끄럽게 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같이 안 가시니까요. 잠깐 기다려라. 나하고 얘기 좀 하자. 나 너한테 얘기할 일이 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거기 보내셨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 앞에서 해질 때까지 감사하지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십계명 돌판을 담아놓은 언약궤 앞에서 여호수아가 머리를 숙이고 기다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이 마르시거든 하나님께 나가십시오. 주님 앞에 나가십시오. 고통스러우시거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일이 순조롭지 않고 얽혀갈 때에 주님 바라보십시오. 평안이 사라지고 마음의 염려와 불안이 밀려올 때에 주여, 주님 이름 부르십시오. 아버지 어디 계세요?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은 그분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주님의 돌보심을 진정으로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성을 방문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여인이 동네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자 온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이틀 동안 예수님을 못 가시게 했습니다. 한 사람이 제대로 회개하면, 한 사람이 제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 맞아요, 내가 틀렸어요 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축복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일들이 매일 매 시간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